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타입스크립트 컴파일 옵션 중에 모듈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그에 앞서서 지난 영상에서 skip lib check에 대한 설명이 조금 부족했던 것 같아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kip lib check 함수는 외부 라이브러리의 타입 검사 여부를 결정을 하는데요. 어떤 때 사용을 해야 되냐면요. 컴파일 속도를 향상시킬 목적으로, 자, 이런 식의 내용을 갖고 있죠. 그 다음에 내가 작성하지 않은 코드에서 발생한 타입 오류 때문에 컴파일이 실패하는 걸 방지하고자 할 때 사용을 하고요. 신뢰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만 있는 경우에 사용하면 좋겠죠. 굳이 체크 안 해도 되니까. 사용하지 말아야 할 때 false로 설정을 해야 되죠. Skip lib check 값을. 타입 안정성을 엄격하게 유지해야 되는 프로젝트인 경우에는 이거를 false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외부 타입 정의 파일을 직접 수정하거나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경우에, 이런 경우에 false로 설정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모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듈이라는 옵션은 그 변환되는 자바스크립트 코드의 모듈 시스템을 설정하는 옵션입니다. 그 자바스크립트의 모듈 시스템은 대표적으로 CommonJS가 있고요. 그 다음에 ES 모듈 시스템이 있습니다. 자, CommonJS 모듈은 const 이렇게 하고 require 이런 식으로 불러오고요. 그 다음에 내보낼 때는 module export 이런 식으로 내보내죠. 그 다음에 ES 모듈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import a from 어쩌고 저쩌고 해서 불러와서 사용을 하고, 모듈을 내보낼 때는 export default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하는 문법이죠. 자, tsconfig.json에 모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odule common.js를 설정을 해볼 겁니다. 자, 모듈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새 파일로 해서 hello world.ts 파일을 하나 만들고 export const hello world console log hello world라고 입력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index.ts에서 해당 모듈을 불러와야죠. Import hello world from hello world. 자, hello world를 호출. Tsc 해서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Tsc에서 실행을 하면은 이와 같이 hello world js 파일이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index.js 파일도 만들어졌는데 이렇게 common js 방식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require, const 이런 식으로 나온 거 있죠. 자, 이번에는 최신 문법인 ES 모듈 시스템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ES next라고 변경을 하고요. 자, tsc 엔터해서 다시 컴파일을 해보면 index.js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import 해온 거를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hello world.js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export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모듈 옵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